제십오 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속개합니다. 어, 오늘 국정감사가 시작되는 날인데 기자 여러분들 많이 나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오늘 우리가 그 정책연구원장을 임명을 했습니다. 그 성균관대학교의 사회복지대학 원장으로 계시는 홍경준 교수님이신데요. 어, 이분은 사회복지학의 뭐 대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사회복지연구원 그 연구회, 연구회 위원장을 지내시고 사회복지에 대해서 아주 폭넓은 식견을 갖고 사회복지뿐만이 아니라 경제, 뭐 사회 여러 분야에 있어서 어, 폭넓은 인맥을 갖고 계셔서 앞으로 우리 바른미래당의 정책을 제시하고 전략을 제시하는 데 큰 역할을 해주실 분입니다. 우리 홍경준 교수님 잠깐 인사 말씀 하시죠. 오늘 국정감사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최근 한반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비핵화 논의, 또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 등 한반도 평화 문제에 대해서 낙관적인 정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경제입니다. 경제는 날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세계 경제가 하향세에 들어서서 우리 경제의 미래는 더욱 어두워지고 있는 가운데 서민 경제는 어둠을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곧 고용지표 통계가 발표되겠지만 마이너스 성장 예측까지 나오는 가운데 전체적으로 비관적인 상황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부총리는 곧 일자리 대책을 발표하겠다고 하지만 문제는 일자리를 정부 대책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자세 그 자체입니다. 정부는 일자리를 대책으로 만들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일자리는 기업이 만드는 것인 만큼 기업이 활력을 받아 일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기업 활동을 중시하는 시장 활성화 방안을 내놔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의 경제 철학이 경제는 시장에서, 일자리는 기업에서 만든다는 시장 경제주의로 바뀌는 것이 첫째고 가장 중요합니다. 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장하성 정책실장과 김동연 부총리부터 갈아야 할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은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 소득주도 성장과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 노동시간의 급격한 단축의 문제를 파헤치고 대통령의 경제 철학을 바꾸는 데 주력해 주기 바랍니다.
지난 팔 일 우리 바른미래당은 국정감사를 대비하기 위한 의원 워크숍을 개최하였습니다. 조명균 통일부 장관을 초청하여 남북관계 현안에 대한 정보를 듣고 의원들과 장관 사이에 격렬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토론 후 바른미래당은 판문점 선언과 문재인 정부의 평화정책을 지지하되 판문점 선언의 국회 비준 동의는 법리적으로 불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즉, 대통령이 직접 판문점 선언을 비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부도 현재 국회 비준 동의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판문점 선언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국회, 국회의 비준 동의가 불필요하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신 우리 당은 한반도 평화의 진전을 위해 판문점 선언의 지지 결의안을 국회에 제출하기로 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판문점 선언을 즉시 비준하고 선언의 내용을 신속히 이행하기 바랍니다. 판문점 선언의 국회 비준 동의 문제는 불필요한 정쟁과 국민 분열만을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제안으로 김정은 위원장이 프란치스코 로마 교황을 초청했다고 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한반도 평화와 비핵화는 거스를 수 없는 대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관계 호조를 말하면서도 북미 정상회담이 미국 중간선거 이후에나 열릴 것이라고 말한 것도 그 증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결코 서두르거나 조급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천십팔 년도 국정감사가 시작됩니다. 문재인 정부의 출범이 지난해 오월이었던 관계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실질적인 첫 번째 국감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바른미래당은 이번 국정감사를 문재인 정부의 잘못된 정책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바로잡는 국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정책 중 무능한 정책, 무모한 정책, 비겁한 정책, 불통인 정책, 신적폐를 쌓는 정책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점검해서 제대로 된 대한민국이 방향을 잡는, 바로잡는 국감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난 팔 일에도 여야 원내대표 회동을 했지만 정개특위 출범에 결국 합의를 하지 못했습니다. 올해 내에 반드시 처리해야 할 선거제도 개편 등을 논의할 정개특위 구성이 늦어지고 있는 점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을 표합니다. 선거제도 개편이 민심 그대로의 선거제도를 고쳐서 협치를 제도화하고 국회가 해야 할 필수 개혁 사항이라는 점은 모두가 인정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두 양당이 선거제도 개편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정개특위의 출범이 계속 늦어지고 있습니다. 두 양당에 촉구합니다. 오늘이라도 정개특위 구성에 최종 합의를 해야 합니다. 아무리 상극 상통이라고 하지만 국민이 지켜보고 있고 역사의 평가가 있게 될 것입니다. 기득권을 버리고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국회가 해야 할 사명을 저버리지 않아야 함을 두 당은 맹성해야 합니다. 오늘 정개특위를 포함한 여섯 개의 특위 구성 문제, 또 헌법재판소 재판관 인준 문제도 조속히 합의해서 처리되기를 두 당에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